안녕하세요. 절대갑튜브의 명품PD 한PD입니다. 자, 오늘도 지난번에 시간에 이어서 60대 이후에 고통의 바다, 고통의 터널이 열려있다. 자, 두 번째 시간 한번 마무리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우리가 60대 이후에 어떻게 삶을 살아야 되나, 많은 좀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내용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의 삶의 계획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또 공부도 해보니까, 자, 60대 이후 지난 시간에 얘기했듯이 황금기는 한 10년밖에 안 남았어요. 아쉽게도 우리가 인생의 85세까지가 평균 나이라고 한다고 하면 이제 25년 남은 거예요. 25년. 응? 60년을 피땀 흘려 살았는데, 근데 나머지 20년을 즐겁게 살아야 되는데, 건강하게 살아야 되는데, 75세, 72세, 70세 또는 70세부터 85세까지는 건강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건강하지 않아요. 낙상사고도 있을 수 있고, 암에도 걸리고, 뭐 없는 병들이 많이 나오고, 인생의 괴로움밖에 괴로움이 많이 찾아온다. 건강상. 그죠? 그리고 경제적인 문제도 그렇고, 그리고 나이가 들면 또 고독이 오고 우울증이 오고 그래요. 여러분들 요즘 뭐 자식이 뭐 즐거움을 주지만은 나이 들면 뭐 자식도 별 의미가 없어요. 생각보다 별 의미가 없어요. 그냥 자식은 자식대로 사는 거예요. 출가했잖아요. 그죠? 출가해서 자기 집안을 먹여 살기도 바빠요. 그죠? 그리고 딸이든 아들이든 시집 장가 가면 끝이지. 뭐 내가 그 사람이 아니죠. 내 자식한테 뭘 더 해주겠어요. 뭐 그동안 키워주고, 그죠? 그동안만 뒷바라지 해줬으면 됐지. 알아서 잘 살면 되는 거지. 그 사람들한테, 자식들한테 우리가 무슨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경제적으로는 뭐 당연한 못 받는 거고, 오히려 도와주는 부모가 많고요. 그리고 내가 아파도 자식들이 병원에 와서 케어 안 해줘요. 이제 자식도 먹고 살아야지. 와서 뭐 병간하겠어요? 며느리가 와서 병간 해주겠어요? 안 해줘요. 안 해줘. 제가 주변을 봐도, 그죠? 제가 제 경험을 봐도, 그죠? 제 주위에 여러 경험을 봐도 자기 몸은 자기가 챙겨야 된다. 그죠? 둘이 부부가 챙겨야 되는 거예요, 부부가. 그래서 요즘은, 근데 잠깐 얘기하면 요즘 부부도 내가 아파. 그럼 와이프가 와서 챙겨줘야 되잖아요. 이제 병원에 입원했는데 못 챙겨줘요, 와이프도. 왜냐면 뭐 나이가 있는데. 그리고 와이프도 나가서 일하는 경우가 태반사예요, 태반사. 자, 그러니까 병원에서 뭐 병간호를 해주잖아요. 그 간호하는 사람들을 붙여가지고 이렇게 돈을 더 내면 해주잖아요. 그런 보험도 있고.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뭐 그런 뭐 보험도 좀 들으시고 그러셔야 돼요. 저는 들었거든요. 만약 제가 아프거나 저희 와이프가 아프면 그 뭐 간호해주는 보험이 있더라고요. 그런 거 들으면 안심이 되잖아요. 그죠? 경제적으로. 자, 그렇다라는 거죠. 아무도 돌봐줄 사람이 없다. 인생의 황금기에 10년이 황금기인 줄 알았는데, 더 혹독한 시기에 혹독하게 살고 있더라, 현실적으로. 자, 그런 문제. 뭐 사실 혹독하지 않고 해피하게 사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면 해피한 거예요. 월소득이 한 최소 500 이상 그냥 앉아서도 나와. 앉아서 나와요. 그죠? 자, 그냥 집 한 채 있고 월소득 500 나온 사람은 일 안 해도 돼요. 그냥 그런 사람. 근데 그런 사람이 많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이 일을 하러 다니더라. 그러면서 건강을 케어할 나이에 일을 하러 다니니까 병이 나더라. 그래서 주변에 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암에 걸리더라. 자, 여러분 인생을 어떻게 계획을 짜야 되겠어요? 40대, 50대는 더욱 치밀하게, 그죠? 노후 계획을 짜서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될 것이고, 자, 60대는 또 다른 플랜을 짜야 되겠죠. 그죠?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짜야 되는 거예요. 먹고 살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됐다고 하면 욕심 부리지 말고 짜야 되는 거예요. 자, 보시죠. 2025년 기준, 이게 이제 우리나라 평균 연금을 얼마나 받나. 자, 그 통계를 한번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AI에, 네이버 AI에 물어봤더니, 2025년 기준 국민연금 평균 수령액이 25년이에요. 65만 원에서 67만 원. 대한민국의 평균 연금을 받는 사람이 65만 원에서 67만 원. 여러분들 이거 65만 원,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35만 원밖에 못 받는다는 거야. 35만 원에 기초연금 30만 원, 65만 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집 한 채 있어. 그 다음에 연금 65만 원 받아. 아니면 집 전세로 살아. 65만 원 받아. 그거 살 수 있겠어요? 일하러 다녀야죠. 예, 이게 평균 금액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노인네들이 얼마나 힘들게 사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 자, 20년 장기 가입자의 평균 수령액도 20년이면 80세예요. 뭐 그 사람들은 이게 매년 퍼센테이지가 올라가니까 수령액이 좀 높겠죠? 그게 105만 원이야. 105만 원. 자, 또 잠깐 더 기록을 보면, 통계를 보면 월 200만 원 이상 수령자. 자, 월 200만 원이라고 봤자 아주 기본 생활비도 안 돼요. 요즘 한 300만 원 정도는 있어야 돼요. 아, 아파트 관리비가 20만 원, 25만 원 나오는데, 그죠? 자, 월 200만 원 이상 수령자가 약 5만 명. 전체 수급자의 0.7%. 0.7%예요. 200만 원 받아봤자 0.7%예요. 전체 평균 수령액은 노후 최소 생활비 136만 원에도 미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물론 이제 국민연금 65만 원 받고 뭐 또 개인연금도 받고 하면 조금 더 올라가겠죠. 그죠? 국민연금만 받는 건 아니니까. 자, 그러나 통계적으로는 이렇다. 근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이제 60세 넘어 60 한 4, 5세 넘어서 동창회를 가면 아니면 초등학교 동창회 가면 연금 받는 사람은 반도 안 돼요. 반. 반. 우리 나이 때는 뭐 그동안 바쁘게 사느라고 돈이 뭐 없어. 연금도 가입 못한 사람도 태반이에요. 반도 안 돼요. 반도 안 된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더욱 가난한 거야. 그러니까 국가에서 기초연금을 만든 거예요. 연금도 못 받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국가에서 기초연금 30만 원이라도 받아 주는 거예요. 밥은 떼꼬리는 있어야 돼. 밥은 굶지 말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아주 극도로 가난한 노인네들 200만 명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그 30만 원 주는 거예요. 자, 이제 우리가 이게 평균적인 베이스다 라는 걸 좀 여러분들이 기억을 꼭 하실 필요가 있어요. 자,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 10년, 남은 10년 동안에 여유로운 시간과 풍족한 연금을 가지고 여행도 다니고 취미생활도 하고 해피하게 살아야 되는데 일을 해야 된다. 자, 그러니까 가장 건강을 케어할 나이에 열심히 또 일을 하러 다니고 스트레스 쌓이고 자식들은 또 결혼도 안 하고 요즘 또 결혼도 안 해요. 아들, 딸 제 주변에 보면 진짜 결혼한 사람이 없어. 자식들이. 뭐 직장도 멀쩡한데 안 해. 안 해. 참 큰 문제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 세대 우리 아버지들이 어떻게 됐어요? 한 60, 한 7, 8세, 65세부터 67, 8세 넘으면 병이 오더라. 대장암, 위암, 병도 가지각색으로 와요. 심장병, 뇌종양, 방광암, 전립선암, 뇌출혈, 심근경색 가지각색으로 와. 응? 가지각색으로. 그나마 건강검진을 좀 열심히 다니시는 분들은 초기에 발견하더라. 여러분들 건강검진은 뭐 기본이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3개월마다 병원에 가거든요. 피검사를 받는 거죠. 그리고 주치의가 있어요. 종합병원에 큰데, 일반 병원 말고 종합병원에, 전 무조건 종합병원 다녀요. 큰 병원에 가면 3개월에 한 번씩 피검사를 해요. 그러면 수치가 다 나오잖아요. 그죠? 세세하게 받는 거죠. 그러면 거기서 수치가 안 좋게 나오면 그 부분을 또 진료를 받는 거야. 내가 예를 들어 심장이 안 좋게 나왔다. 수치가 이제 혈액으로 다 나오잖아요. 아니면 뭐 전립선 쪽이 안 좋게 나왔다. 그러면 거기 또 종합병원에 추천을 받아서 그 의사를 만나는 거야. 뭐 비뇨기과 의사를 만난다든지 그렇게 하고, 그러다 보면 그 사람의 진료를 받고, 아, 괜찮다, 좀 두고 보자. 그러면 또 두고 보고, 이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또 수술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주치의가 이번에는 뭐 초음파 하세요, 이번에는 뭐 심전도 조사하세요, 다 그런 걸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의사가 하는 말이, 저 주치의가 하는 말이 굉장히 아주 뛰어난 주치의인데, 이제 앞으로는 그 개인마다 개인의 경제적인 능력에 따라 의료가 차별화된다라는 거야. 앞으로는 AI 시대에. 그리고 여러분, 이 여유돈이 있으면 검사를 더 정밀하게 받는 거예요. 정밀하게 받는 거야. 어쩔 수 없어. 근데 돈이 없으면 저걸 받을까 말까 하다가 안 받다가 병이 오는 거야. 예를 들어 제가 작년, 올해죠, 올해. 평상시에 이렇게 두통이 좀 있더라고요. 한 달에 한두 번 두통이 있길래, 찝찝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심하게 올 때도 있고. 그래서 이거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하고, 뭐죠? 이거 뇌 MRI. 예, 뇌 MRI와 MRA를 같이 찍어버렸어요. 두 개를 다 같이 찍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통에 들어가서 찍는 거 있잖아요. MRA와 I. 뭐 사실 의사한테 진료받고 찍으면 이렇게 생각보다 비싸지 않아요. 제 기억으로는 50만 원 안팎으로 줬던 것 같은데, 48만 원인가? 안팎으로 줬던 것 같은데, 찍고 보니까 내 상태가 너무 좋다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그 뒤부터 두통이 다 날아가더라고. 그런 스트레스가 없으니까, 나는 내 나이 내는 건강하고 혈관도 건강하고 뭐 치매도 아직은 뭐 그런 증상도 안 보이고 건강하더라. 그러니까 그 뒤로는 그동안 한 달에 한두 번 오던 그 두통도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뭔가 찝찝하면 자꾸 검사를 받아야 돼요. 그죠? 여러분들 생각보다 1년에 한 번씩 그 건강진단은 아주 기초적인 거에 불과해요. 그죠? 예를 들어 전립선 쪽도 비뇨기과 가면 아주 이 내시경으로 자세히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 사실 불편하잖아요. 이 전립선 쪽 내시경을 받으려면 불편한 게 있거든요. 제가 방송으로 얘기 못하는. 그런데 그것도 한두 번 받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받아야 돼. 받아야 돼. 그리고 저는 대장 내시경도 꼭 2년에 한 번씩 의사가 이제 말씀하시는 대로, 이제 많이 이제 문제가 없으면 한 3년 넘어가고요. 최소 2년에 한 번씩은 무조건 받아요. 왜냐면 그게 암이 될 수도 있잖아요. 조그만 게 용종이. 저희 아버지도 이제 대장암에 걸려서 돌아가셨지만, 그래서 받고 있어요. 여러분들 의료비를 아까워하면 안 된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70대에 병에 안 걸리고 한 10년 정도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생각지도 않은 병들이 막 날라와요. 우리 몸이 얼마나 많이 혹사했어요. 그동안 살면서 얼마나 많이 혹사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몸도 70대 이후에 60대 후반부터는 막 청구서가 날라오는 거야. 너 이 새끼, 너 네 몸 네가 혹사했잖아. 술 먹고 담배 피고, 그죠? 막 과도한 일하고, 스트레스 받고, 그러니까 몸이 청구서가 날라오는 거예요. 그게 병이라는 게. 그럼 그 청구서를 감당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다 죽는 거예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60대 이후에는 우리가 덜어진 부분이 많잖아요. 부담되는 부분을 털었잖아요. 일단 내가 직장에 안 다녀도 되잖아요. 그죠? 직장에 안 다녀도 되잖아요. 일단 그동안 이제 빡세게 다녔던 직장 안 다니고 이제 슬슬 일해도 되잖아요. 그 다음에 아들, 딸도 다 시집장가 갔으니까 나한테 손 내밀지 않잖아요. 그죠? 그동안 모아놨던 거 연금 가지고 또 모아 살면 되잖아요. 그리고 뭐 진짜 돈이 없으면 이제 주택연금 가지고 또 살면 되는 거고. 자, 그러면서 건강관리 위주로 좀 살아야 되지 않냐. 그리고 뭐 건강만 하면 또 뭐예요. 즐거움이 있어야지. 취미생활도 하시고, 그리고 자아성취. 내가 그동안 못 땄던 자격증들, 그죠? 그런 걸 통해서 좀 자격증도 따고 그래야 되지 않는가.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요, 어제도 어떤 제 나이 때 사람하고 뭐 만나서 좀 얘기를 해봤지만, 솔직한 얘기로 젊은 아이들을 많이 좀 성토를 했어요. 뭔 얘기냐면, 너무 젊은 아이들이, 요즘 젊은이들이 너무 막 여행을 좋아하고 놀고 먹고 돈 쓰는 것만 집중을 한다는 거야. 뭐 요즘 사회가 풍족하잖아요. 그죠? 자, 풍족하다 보니까 너무 놀고 먹는 거에만 정신이 빠져 있다.
세상의 즐거움이 과연 놀고 먹는 거로 해결이 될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계속 놀고 먹으면, 놀고 먹고 그런데 돈을 쓰다 보면 만족이 안 돼요. 이제 더 하이 클래스의 그 오락을 찾고 여행지를 찾고 그러는 거야. 사람이란 건 그런 거예요. 자, 그런 거에 너무 빠지지 마시고, 그죠? 어떤 조금 더 노후를 위해서, 특히 젊은이일수록 노후를 위해서 그 한참 재테크 공부도 하고 투자도 열심히 하시고 자격증도 많이 따고 그런 거에 집중을 해서 60대 이후에, 50대 이후에 아주 안정된 삶을 찾아가는 게 좋은 것이다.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게 생각한다. 뭐 그 얘기는 뭐 이제 40대, 30대 사람들이 알아서 할 일이고, 자, 지금 주제는 우리가 60대 이야기니까. 자, 60대 인생의 후반을 같이 했지만 우리가 이 황금기는 황금기가 아니더라. 실제로 황금기는 말 그대로 한 5년밖에 못 누리더라. 5년 후에 병이 오더라 라는 거죠, 결과적으로. 자, 조금만 더 이야기할게요. 우리가 전 시간에 노후의 계획을 짤 때 17가지 했는데 8번째까지 했던 것 같아요. 자, 9번째가 뭐냐면 부모님이 돌아가신 나이를 곱씹지 않는다. 부모가 돌아가신 나이에 자신도 뒤를 따를 것이라는 생각은 쓸데없는 생각이다. 아, 우리 부모님이 70세에 돌아가셨으니까 나도 70세까지 못 살아. 뭐 그럴 필요 없다라는 거야. 언제나 오늘이 새 인생을 시작하는 날이다. 자, 뭐 부모님을 잊어라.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부모님 돌아가시잖아요. 어머니, 아버님 돌아가시면 이제 다 잊으세요. 다 잊어버려. 다 잊어버리세요. 잊어버리고, 아니 뭐 이제 돌아가신 건 끝난 거예요. 그죠? 다 잊어버리고, 뭐 과거를 생각하지 마세요. 그죠? 부모님한테 아쉬웠던 거, 내가 불효했던 거, 그죠? 그 다음에 뭐 부모님이 뭐 나름대로 서운했던 점, 뭐 다 잊어버리세요. 그죠? 다 잊어버리시고 나의 삶을 마무리를 할 줄 알아야 돼. 그죠? 마무리에 집중하셔라. 뭐 그런 의미 같아요. 그죠? 자, 11번째, 새로운 것을 배운다. 여러분들 새로운 걸 배워야 돼. 60대 이후에는 안 해봤던 걸 해야 돼. 안 해봤던 걸 해야 된다. 저도 저는 자격증이 많은 편인데, 제가 지금 가진 자격증들은 제가 전공했던 것들이 전혀 아니에요. 저는 문과, 뭐 역사, 그죠? 영화, 뭐 그런 거 전공했던 사람인데, 전 지금 이과로 넘어왔어요. 그죠? 이과로 넘어왔어요. 전혀 그런 쪽으로 일을 하지도 않고, 관심은 있지만, 뭐 취미로서 관심이 있지. 영화, 역사 그런 거는 뭐 제 삶의 어떤 학문적인 어떤 욕망이죠. 그런 건 계속해서 공부하지만 먹고 사는 건 아니죠. 그거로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다른 쪽에 관심도 갖고 있어요. 제가 요즘, 이제 제가 이제, 어떤 그 기술적인 걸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 기술적인 쪽은 굉장히 논리적이잖아요. 과학이다 보니까. 근데 이쪽 공부가, 뭐랄까, 개념만 잘 파악을 하면 더 쉬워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런 개념만 몇 가지 쫙 알면은, 이론적인 그걸 알면은 쭉쭉쭉 오히려 잘 풀리는 것 같아요. 오히려 문과는 막 그냥 전부 다 외워야 되는 거잖아요. 역사는 다 외워야 되는 거잖아요. 말 그대로. 그걸 또 이해하고 암기하고 막 그래야 되는 건데, 이과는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쪽도 재밌더라. 뭐 심지어는 뭐 작곡하시는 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림 그리시는 분도 있어요. 자, 배워라. 그죠? 아니면 운동을 배워라. 그죠? 운동. 저는 이제 요즘 탁구를 치니까 너무 재밌어요. 탁구가. 너무 재밌어요. 운동량도 어마어마하고요. 땀도 어마어마하게 나고요. 너무 재밌어요. 그렇게 새로운 것을 여러분들 배워라. 그게 삶의 활력소가 되고, 인생의 의미를 찾더라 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12번째, 자신에게 맞는 건강법을 찾는다. 그죠? 자신에게 맞는 건강법을 찾아야 돼요. 저는 요즘 이제 어떤 건강법을 찾냐면, 이제 먹는 걸 줄여가는 것 같아. 먹는 걸. 먹는 거에 자꾸, 맛있는 거는 먹지만, 뭐 굳이 뭐 이렇게 배를 채우기 위해서 먹는 거는 자제하라고 있어요. 원래 입이 좀 짧은 편인데, 예, 먹는 걸 점차 줄이고 있어요. 소식으로. 그죠? 쓸데없는 걸 안 먹어요. 뱃속에 들어가봤자 다 이거 노폐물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신에게 맞는 건강법을 찾아라. 자기에게 맞는 운동량, 자기에게 맞는 그 운동. 그죠? 저는 보니까 자꾸 주변에서 골프를 치자고 그러는데, 뭐 골프 칠 뭐 형편도 되지도 않고, 그죠? 사실 골프를 치려고 하면 그냥 놀고 먹고 1,000만 원 나와야 돼요. <laughs> 제가 보기에 놀고 먹고 1,000만 원 정도 나오면 돼요. 근데 뭐 저는 그 정도는 아니니까 설령 그 정도 나오더라도 나중엔 뭐 그렇게 나오겠지만, 제가 세워놓은 플랜이 있으니까 나오겠지만, 저는 골프에 관심이 없는 게, 생각을 해보세요. 필드에 나가서 그 떼앞볕을 걷는다. 저 그것 자체가 싫어. 그 태양을 받는다는 게 싫어. 그죠? 요즘같이 더운 시대에 그것도 싫고, 그 다음에 한 번 나가면 하루가 다 깨져. 그죠? 하루가 다 깨져. 그리고 세 번째는 항상 도박이 걸려 있어. 골프는 보니까. 그것도 싫고. 그러니까 저한테 안 맞더라고요. 차라리 탁구가 좋아요. 이게 항상 뭐 집에 있다가 밑에 내려가서 할 수 있고, 그죠? 집 근처에 탁구 클럽 있으면 탁구 동호회 가서 탁구 치다 오고, 그죠? 그 정도. 그 정도가 아니면 헬스장, 그죠? 뭐 그 정도.
아니면 금강의 보행교를 걷는 정도, 빠르게 걷는다든지 그 정도, 그죠? 그리고 산에 가는 거, 뒤에 산에 가는 거. 자신에게 맞는 운동과 건강법을 찾아서 자, 그걸 루틴화하는 거, 그죠? 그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루틴화를 해야 돼. 루틴화를 해라. 자, 13번째, 자신만의 삶의 의미를 갖는다. 자, 60대는 내 인생이 이만하면 나쁘지 않다. 자문자답하는 거에서 보람을 느낀다고 한다. 자, 여러분들 60대에 보통 집중하는 게 뭐냐면, 자식들은 시집 장가 가면 끝이니까 오히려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죠? 아, 뭐 니들은 네가 알아서 살아라. 근데 어디에 관심을 갖냐면 60대 넘으면 이 손주들에게 또 관심을 많이 갖더라고. 그래서 자식과 손주가 같이 놀러 다니고 막 그러더라고. 그러면 돈은 또 할아버지 할머니가 다 써. 그죠? 쓰는 건 좋은데요. 차라리 손주 손녀 옷 사주고 장난감 사줄 돈 있으면 그건 조금 사주면 되긴 하지만 지나치게 많이 사주는 사람들이 있어. 응? 그거 다 의미 없어요. 그 돈 있으면 차라리 나의 건강 프로젝트에 더 돈을 쓰는 게 나아. 그죠? 내가 더 건강할 수 있도록 영양제를 사 먹는다든지 건강식품을 사 먹는다든지 아니면 건강 진단을 받는다든지 그러셔야 돼. 아니 왜 자기 돈을 가지고 다 키워놨으면 이제 자식들이 케어하는 거지. 왜 자기 병원은 안 가고 그러고 나서 70대 이후에 병 걸려서 결결거리고 왜 그렇게 그러고 사냐 이거야. 자신만의 삶의 의미를 갖는다는 것은 자신이 건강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짜서 건강하게 사는 게 자식들한테 도움을 주는 거예요. 손주들에게 도움을 주는 거고, 손주들 신발 사주고 가방 사주고 장난감 사주는 게 도움을 주는 게 아니다. 제가 옆에서 보니까 그래요. 철저하게 자신을 위해서 써라. 그게 자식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거다. 자식들도 그걸 바래요. 진짜 효자라면. 철없는 자식이라면 맨날 손을 벌리겠지만. 자, 15번째, 남자 또는 여자됨의 기쁨을 잊지 않는다. 그건 남성성, 여성성을 유지하라는 거예요. 그죠? 이런 거의 의미는 좀 깔끔하게 옷을 입고 다니고, 그죠? 좀 나이 들었다고 티내지 말고, 남자는 남자답게, 여자는 여성답게 그렇게 해라 라는 거죠. 이렇게 정체성 없이 살지 말아라. 그런 얘기 같아요. 자, 16번째, 미래에 투자한다. 그죠? 미래에 투자한다. 이건 좀 너무 폭넓은 얘기니까 그동안 했던 얘기, 예, 연장선 같아요. 자, 마지막 17번째, 사랑을 전파한다.
주위에 사랑을 전하는 것도 행복한 노후의 필수다. 아, 이건 맞는 말이에요. 이게 여러분들 나이 들었는데 마지막에 끝까지 욕심이 많아. 그죠? 노인 되면 욕심이 더 많아져요. 노욕이 생겨가지고. 자, 이제 나이 들면 지갑도 열고 주위에 베풀어야 돼. 그죠? 친구들 만나도 밥 사주고, 그죠? 주변 사람 만나도 내가 밥 사주고, 여윳돈이 있다고 하면, 그죠? 있는 한도에서 뭐 밥 사주는데 돈 많이 들지 않거든요. 커피 사주는데 돈 많이 들지 않거든요. 친척들 만나도 밥 사주고, 그죠? 주위에 사랑을 베풀어라. 자, 맞는 말이죠. 자, 결론입니다. 여러분들. 62회 황금기는 10년이다. 자, 그 황금기를 유지하고 연장하려면 건강해야 된다. 대부분이 건강하지 못해서 60세 이후, 60세 후반에 꼬꾸라지더라. 자, 여러분들에게 집중적으로 투자해라. 그리고 긍정적으로 살고, 그 다음에 취미생활도 갖고 새로운 학문도 공부하면서, 그죠? 여유롭게 주변을 둘러보면서, 그죠? 그렇게 살아라. 맞는 말이에요. 그죠? 자, 그렇게 즐겁게 긍정적으로 살다 보면, 뭐 좋은 삶의 마무리가 되지 않겠습니까? 자, 제가 말한 것은 뭐 쉽지 않지만 충분히 실천할 수 있는 얘기예요. 조금만 적극성을 가지면. 자, 절대갑튜브의 명품 PD, 한PD였습니다.